며칠 못 본 사이에 실력이 많이 늘었네?
고수와 겨뤄본 덕분이죠.
어? 고수라고? 잠깐, 말하지 마. 내가 맞춰볼게. 은광은 바쁠 테고 향릉이나 신염은 카드 게임을 파고들 타입이 아닌데. 요요는 바쁘지 않으면 바로 배로 인사하러 달려왔을 텐데 안 온 걸 보니 아니겠고. 설마 여행자? 여행자도 리월항에 왔었어?
아쉽게도 틀리셨어요. 한동안 같이 다니며 카드로 친구를 사귀긴 했죠.
새로운 친구? 그럼 난 모르겠네.
왕생당 당주인 호두씨예요. 누님이라면 들어보셨죠?
들어보긴 했지. 소환왕 쟁패전의 우승자잖아?
맞아요. 옛날부터 누님을 존경해왔고 누님과 친구가 되고 싶다고 하던데요.
그거 좋지. 마침 잘 됐네. 다음에 배로 불러와. 우승자의 실력 좀 보게. 아니지. <clears throat> 내가 왕생당으로 가는 게 더 성의 있어 보이려나?